안녕하세요. 재밌는 자동차 이야기 오토튜브 토마형 인사드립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모두 무료이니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르노삼성이 큐엠쓰리의 후속작으로 캡처 이 세대 모델을 국내에 출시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모델은 유럽 콤팩트 SUV 시장에서 판매 일 위를 기록한 르노의 대표 모델이기 때문에 브랜드에서 거는 기대가 큰 상황입니다. 특히 르노삼성의 태풍 엠블럼이 아니라 르노의 로장주 엠블럼을 달고 출시되기 때문에 향후 흥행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궁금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먼저 차체 사이즈를 살펴보자면 전장 사천이백삼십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 밀리미터, 전고 천오백팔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육백사십 밀리미터로 전작 대비 전장 백오 밀리미터, 전폭 이십 밀리미터 커졌습니다. 또한 이백이십일 밀리미터의 이 열 legroom을 통해 동급 최대 수준의 공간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외관은 투톤 컬러를 적용해 톡톡 튀는 젊은 감각을 표현하고 있으며 모든 트림의 헤드램프와 리어 램프에 엘이디를 적용했습니다. 이제는 브랜드의 상징과 같이 여겨지는 디귿자 디알엘도 장착되어 있어 정체성을 확립하고 있습니다. 휠은 엑스엠쓰리에도 적용된 바 있는 국화빵 모양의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엑스엠쓰리에는 그다지 어울리지 못하는 느낌이었는데 캡처의 디자인과는 꽤 좋은 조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양옆의 에어 커튼은 상당히 세련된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테일 램프도 전면 디알엘과 마찬가지로 디귿자 디자인을 적용하여 전후 일체감 있는 외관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엑스엠쓰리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랜드에서 공개한 이미지를 살펴보면 시트의 디자인과 전면 패널 쪽 브라운 스티치 등 오너분들이 상당히 만족감을 느낄 것 같은 요소들이 눈에 띕니다. 센터 fascia에는 엑스엠쓰리에서도 본 적이 있는 세로형 구 점 삼 인치 에이브이엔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버튼 배열이나 디자인 역시 엑스엠쓰리와 크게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이 차 인테리어에서 가장 돋보이는 부분은 센터 콘솔인 것 같습니다. 브랜드에서는 플라잉 콘솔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하는데 콘솔이 공중에 떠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기존의 자동차에서는 볼 수 없는 독특한 형태인데요. 덕분에 수납 공간을 아주 많이 확보한 것 같아 실용성 측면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겠습니다. 변속 selector는 전자식 노브 e-shifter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열 시트는 슬라이딩 벤치로 되어 있는데 앞뒤로 십육 센티미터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트렁크 용량은 최대 오백삼십육 리터를 확보했으며 서랍식 대형 글러브 박스에는 십 리터 용량의 수납 공간이 있는 등 총 이십칠 리터의 실내 수납 공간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스포츠, 에코, 그리고 운전자가 설정해둔 마이센스 모드 등 세 가지가 지원됩니다. Around view 모니터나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 등 운전 보조 기능이 탑재되었으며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이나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등의 안전사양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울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경보 시스템 등의 편의사양들이 기본적으로 탑재되며 trim에 따라 Adaptive Cruise Control이나 Automatic High Beam 등의 기능이 탑재됩니다. 그리고 십 점 이오 인치 티에프티 클러스터를 통해 티맵 내비게이션을 확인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홉 개의 스피커가 장착되는 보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을 통해 높은 품질의 오디오를 경험할 수 있는 것도 이 차의 특장점 중 하나입니다. 캡처에는 티씨이 이백육십 가솔린 엔진과 일 점 오 리터 디씨아이 디젤 엔진이 탑재됩니다. 두 가지 라인업 모두에 게트락사의 칠 단 습식 디씨티 미션이 매칭됩니다. 티씨이 이백육십 엔진은 엑스엠쓰리에도 탑재된 바 있는 사 기통 일 점 삼 리터 터보 엔진인데요. 최고 출력 백오십이 마력, 최대 토크 이십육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합니다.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삼 점 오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일 점 오 리터 디씨아이 디젤 엔진은 최고 출력 백십육 마력, 최대 토크 이십육 점 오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성능이 좀 평범한 편인데요. 하지만 해당 라인업의 매력은 연료 효율입니다. 복합 연비가 무려 리터당 십칠 점 칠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가격은 디젤 엔진이 이천사백십삼만 원에서 시작하고 가장 비싼 모델은 티씨이 이백육십 에디션 파리 trim으로 이천칠백사십팔만 원이라고 합니다. 선택사양을 합하면 엑스엠쓰리보다 다소 비싼 가격을 갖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캡처 쪽 편의사양이 엑스엠쓰리보다 좋아서 가격이 수긍이 가긴 합니다. 다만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간 되신다면 위에 추천 영상도 한 번씩 감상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